괜찮냐? 너 어제 술 많이 마시더만. 너 혹시 어제 기억 안 나냐?
과음으로 필름이 끊겨버린 그녀.
기억 다 나는데요?
어제 일이 기억이 안 나나 보네요.
여기요.
야, 앉아봐.
왜요?
아, 앉아봐.
무슨 할 말 있어요?
아니? 너 좀 쉬라고. 아니, 너 어제 술 많이 마셔서 힘들 거 아니야.
됐거든요.
야, 땅콩.
땅콩이라는 말에 흠칫 놀라고 맙니다.
뭐라고 했어요?
땅콩.
제 어릴 때 별명을 어떻게 알았어요?
네가 어제 말해줬잖아.
제가요?
너 어제 기억 안 나지?
아, 기억나요. 어릴 때 얘기할 때 제가 말했던 거 기억나.
아니? 안주로 나온 땅콩 보고 얘기하는 건데? 기억 안 나네.
기억나거든요?
너 그럼 술 먹다가 갑자기 한 잔 해부른 것도 기억나?
떠오르진 않지만 어제의 기억을 다시 더듬어보는 그녀.
아, 저 막 기분 좋아지면 부르고 그래요.
뻥인데? 안 불렀어.
과자를 사러 마트에 다녀오는 길.
한 매니저, 쌀국수 시켰어?
아니야?
그쪽이 시켰어요?
어.
갑자기 웬 쌀국수를 시켰어요?
아니, 네가 어제 해장으로는 쌀국수가 최고라며.
제가요?
아, 오랜만에 쌀국수 맛있겠네요.
네 거 없는데? 너 어제 술 마셨어?
아니요?
근데 해장을 왜?
아, 그러네요.
너는 그 파인애플 볶음밥 시켰어.
아, 볶음밥. 한 매니저 바꿔 먹을래?
뭐?
아, 볶음밥 맛있겠다.